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무브먼트 buyback 이후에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네트워크 이 무브먼트 재단이 천만 무브 토큰 buyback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런 상태고, 어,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가격이 회복이 가능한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어쨌든 이 무브먼트 네트워크 재단이 천만 무브 토큰 buyback을 완료했고, 이번 buyback은 시장 조성자의 위법 행위 적발 이후 재단이 발표한 buyback 계획의 일환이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 조성자의 이 마켓메이커의 위법 행위가 적발된 이후 buyback 계획을 발표했던 무브먼트가 그대로 약속했던 그 buyback의 물량을 그대로 진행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서 무브먼트 한번 분석해보고 차후 또 상승 가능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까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 영상 보시고 문자 주시고 또 수익 내고 싶다 하셨던 분들, 어, 보답을 바로 해드렸고요. 여러분들께 스토리 십구 일, 십구 일 보시면은, 자, 매수가 십구 일 삼천오백 원, 매도 사천오백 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로 자, 정말 매 십구 일 삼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 진짜 나왔죠. 그래가지고 단기로도 이렇게 저와 함께 하셔가지고 이십팔 퍼센트 급등을 가져가셨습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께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 알려드리고 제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말 제대로 된 전문가와 정말 제대로 된 정보로 함께 수익 내보실 분들은 스토리 아니죠. 스토리 아니죠. 지금 무브 보고 오셨죠? 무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다음 급등 코인 타점이라든지 대응 방법들, 그리고 문의 사항들 있으신 분들, 그리고 이제 소통방에 참여 원하시는 분들, 요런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소통방의 구독자분들 혜택 정보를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타점도 마찬가지로 알려드리고 있고 문자 주시는 분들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멤버십 회원 전용 일체 안 합니다. 다른 채널들은 유료로 전환하거나 이렇게 수익을 어, 하는데 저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왜냐하면 저도 수익 내고 여러분도 함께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을 함께, 어, 그런 관점들을 얘기하는 곳이기 때문에, 어, 다른 것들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스토리, 스토리 보시면은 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급등, 예, 포인트, 어, 낙점 포인트죠. 그 낙주라고도 하죠. 주식에서는 낙주라고도 하는데, 어, 코인에서도 또 이런 낙주 포인트들이 나오게 된다. 자, 무브먼트 전체적인 추세에서 지금 buyback이 요때쯤에 진행이 됐습니다. 진행이 돼가지고, 어, 그대로 이렇게 하락을 예쁘게 만들었고 retest 한번 뚫어주면서 retest 해서 반등 한번 나왔죠.
자, 요렇게 이제 상승이 나오는 코인들은 좀 크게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 그런 패턴들이고, 어, 그러면은 단기적인 가격으로 이 박스 구간을 쳐가지고, 어, 보시면은 이전 저점까지 해가지고 박스 구간을 한번 만들어주면 됩니다. 만들어줘가지고 자, 여기서 이제 돌파가 한번 나왔죠. 어, 여기서 retest 하면서 하락 추세선을 벗어나는 돈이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거예요. 자, 이전, 이전에 터졌던 이런 거래량 비해서는 어, 굉장히 큰 거래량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 하락, 매집 음봉이 좀 나왔고, 여기서 이제 buyback이 그대로 진행이 되면서 하락 추세선으로 이렇게 그어줬는데, 지금 전체적인 이 하락을 벗어났다라는 것은 어, 굉장히 좋은 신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으로 이제 우리가 봐야 될 목표가는 사백오십 원대까지는 어, 충분히 이제 어, 추가적인 연속 상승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더 길게 본다면 여기 중간선인 박스 구간 저항까지 칠백이십 원, 그리고 이제 장기는 뭐 한 천백 원대까지는 충분히 어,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기억하시고요. 자, 그래서 박스 구간 또 현재 바로 또 이렇게 이슈를 통해서 뭐 무브먼트에 대한 뭐 호재라든지 이런 게 바로 연결이 돼서 강하게 상승이 나오면은 한 번에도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은 자, 이 무브먼트의 힘을 보세요. 엄청납니다. 엄청나고, 어, 지금 보시면 손절할 사람들 다 털고 진짜 뭐 어, buyback까지 진행된 상황이라서 이 고래들의 물량들을 한번 소화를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백오십 원대에서 한번 소화가 진행되지 않을까, 아니면은, 어, 계속 요게 이제 더 횡보가 길어지거나, 어, 좀 응축하는 단계가, 힘을 모으는 단계가 좀 길어지게 되면은 한 번에 뭐 한 칠백 원대까지도 어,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런 상승 추세로 와-, 완전히 바뀌는 추세를 예상을 한번 해볼 수 있다. 그래서 장기도 천백 원대. 자, 기억하세요. 사백오십 원, 칠백 원, 뭐 천백 원 요런 식으로 어, 충분히 레벨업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전체적인 추세를 봤을 때 금리도 인하가 되고 양적 완화라든지 이렇게 되고 있죠. 전체적인 추세가 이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상승 추세로 바뀌게 되면 충분히 요렇게 차트가 나오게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